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지난 영상에서 저에게 Super Thanks로 후원해주신 회장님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정성기님, 이태희님, 장태키님, 정프로 파리님, 미셸 케이님, 대한민국 특수부대원님, 이소살리토님, 엠버 알지킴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후원 애국보수님들, 저를 먹여 살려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회장님들께서 보내주신 사랑만큼 더욱더 열심히 멸공으로 충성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만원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회장님들께 인사도 드렸겠다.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풀어보면요. 자, 지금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이 영국, 미국 순방길에 오른 가운데 한국에서는 윤 대통령이 뉴욕타임즈랑 가졌던 인터뷰 내용이 공개가 돼서 화제가 되고 있죠. 저는 처음에 사람들이 윤카 이번에 인터뷰 대박이라면서 에스엔에스를 존나 퍼다나르길래 아 도대체 뭔 소리를 했길래 이렇게 난리들이야 하고 봤는데, 와 진짜 우리 석열이 형 곤조 있더만. 응? 진짜 뭐 이를 악물고 문재인을 후드려 까는데, 야 진짜 검찰 출신은 다르더라고요. 그냥 뭐 공산주의 싫어하는 미국 애들 들으라고 대놓고 우리 전직 대통령 공산주의였다고 엿먹어봐라 하면서 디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터뷰 내용 자체가 속이 너무 시원하더라고. 첫 번째로 문재인의 남북정상회담은 정치적인 쇼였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문재인이 김정은을 대하는 걸 보면 교실에서 한 친구에게만 사로잡힌 학생 같아 보였다고 말을 했는데, 뭐 이게 말이 좋아 사로잡힌 학생이지, 이거 막말로 하면은 교실에서 어느 찐따가 친구 한 명한테 가스라이팅 존나 당해가지고 빵 셔틀하고 삥 뜯기면서도 또 그 친구 좋다고 또 졸졸 따라다녀 헬렐레하고 뭐 그랬다는 내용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어서 하는 말이 문재인 정권 때는 얘가 배운 게 공산주의밖에 없어서 배은망덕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랑 중국 사이에서 너무 모호한 태도를 보였다. 나는 미국의 감사함을 알고 자유의 동맹을 수호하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는 이번 정권에서 예측 가능성을 추구할 것이고 미국의 라인업으로 확실하게 들어가겠다. 이를 증명할 수 있도록 북한을 압박하는 한미 합동훈련도 재개하고 중국을 견제하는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랑 칠포 동맹에 헌신하고 있다. 이렇게 아주 대놓고 중국, 북한을 돌려차기 하고 문재인한테 야지를 주니까 기자가 되려 놀라가지고, 아니 그 정도면은 중국 심기를 너무 건드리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칠포 동맹이 뭉쳐야 하는데 뭐 그 정도 심기를 건드린 건 당연한 거 아니냐, 그냥 쿨하게 우리한테 필요한 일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우리는 미국의 줄을 서겠다고 대답을 하는 거야. 그리고 북한 도발을 억제하기 위한 핵 우산을 포함한 모든 수단을 미국과 함께 준비하기로 했다면서 인터뷰를 마쳤는데, 이렇게 현직 대통령의 족가라마이신 구사리에 이걸 전해들은 우리의 전직 공산주의자 대통령은 기분이 어땠을까?
뭐 어떻겠냐? 또 보나마나 또 우주 맹꽁이처럼 또 혼자 존나 그 꿍해가지고 쩝쩝대면서 어디서 또 뭐 개나 한 마리 데려가지고 존나 패고 있었겠지. 그걸 또 뭐 물어봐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삔또가 상한 문재인이 윤석열 대통령의 인터뷰를 보고 뭐라 그랬느냐. 자기는 뭐 박근혜 대통령 일본이랑 어렵사리 합의한 거 하루아침에 종이장처럼 찢어버렸으면서 지가 한 구일구 합의는 정권이 바뀌어도 이행돼야 된다고 역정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정훈이가 말 안 듣고 좀 싸가지 없어도 얘가 그래도 좀 착한 애니까 좀 봐달라고 신신당부를 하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뭐 대화가 없으면 평화도 없다. 모든 대화의 출발점은 신뢰다. 북한도 합의를 저버리면 안 된다. 그리고 칠사선언, 뭐 육일오 선언, 십사선언, 뭐 판문점 선언, 평양 공동선언, 뭐 선언도 존나게 많이 했어. 이런 주저리 주저리 허무맹랑한 선언들 주르륵 나열하면서 이거 내가 정훈이 비위 존나게 맞춰가면서 뭐 또 정훈이 삐지면 어렵사리 다시 꽂아가지고 맺은 것들이라고. 뭐 지말로는 뭐 허심탄회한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만들어낸 역사적 합의라고 하는데 그냥 뭐 한마디로 말해서 정훈이한테 박박 기어서 받아낸 종이 쪼가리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걸 가지고 그냥 어렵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죠. 이렇게 문재인처럼 합의문 존나게 쓰고 공동선언 쎄쎄쎄 연락이 하면 뭐하냐고. 바뀐 게 아무것도 없잖아. 이렇게 합의했다고 그동안 북한이 핵개발을 포기했어요? 아니죠. 해가 가면 갈수록 미사일 대가리 사이즈 존나 커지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뻥뻥 쏘고 되려 지난주에는 누구든지 지들 건드리면 자동 반사적으로 핵을 쓰겠다고 아예 법까지 만들었잖아. 그리고 북한에 있던 대한민국 자산들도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몰수당하거나 폭파당하거나 진짜 일 원 한 장 못 건지고 몸만 빠져나왔잖아. 그렇다고 우린 뭐 실속을 차렸나요? 북한 경계선은 지오피 없애고 북한 애들한테 한강 조사시키고 한미연합훈련 안 하고 우리 국민 북한에 떠내려갔다가 사고나 당하고 호구짓은 호구짓대로 다 하면서 뒤통수만 신나게 셀이 맞았잖아. 아 뭐 말이야 바른 말이지. 북한 눈치 보냐고 한미훈련 취소한 게 평화합의 이행이에요? 북한에서 살아보겠다고 넘어온 사람들 다시 북한으로 돌려보내는 게 평화합의 이행이야? 우리 공무원 북한한테 총을 맞아도 찍소리 못하는 게 남북합의 이행이냐고. 그동안 북한 핵만 불리고 미사일 사이즈만 커지고 우리 자산들만 다 뺏기고 우리한테 온 건 아무것도 없잖아. 이래놓고서 무슨 낯짝으로 뭐 구일구 합의를 이행을 하라 마라. 훈수질이냐 훈수질. 그리고 문재인 말대로 대화와 타협으로 올 평화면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는 왜 싸우고 있고 그동안의 인류는 왜 눈만 떴다면 전쟁을 했겠어요? 평화가 그렇게 말로 해서 되는 거예요? 평화가 언제부터 인류사에서 그렇게 흔한 거였어?
여러분들, 평화는요, 인류 역사 삼십만 년 중에서 딱 최근 오십 년 정도의 몇몇 나라만 누렸을 만큼 정말 귀하고 귀한 게 평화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평화는 힘에서 나온다는 거죠. 쉬운 예를 드리면 반에서 싸움을 제일 잘하는 애가 그 반에서 제일 평화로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아무도 안 괴롭힐 테니까. 이게 바로 힘을 바탕으로 한 평화라고요. 그런데 지금 한국의 위치를 생각해 보세요. 이 작은 땅덩어리에 왼쪽에는 중국이 있고 위로는 북한, 러시아가 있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누구랑 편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 누구긴 누구예요. 당연히 자유의 동맹, 일본이랑 미국이랑 편을 먹어야죠. 이 두 나라가 없었어 봐. 지금 대한민국이 있었을 것 같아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죠. 일본 기술이랑 미국 달러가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하냐고. 어림도 없는 얘기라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뭘 해야 하느냐. 기술대국 일본과 친일을 하고 경제 군사대국 미국과 친미를 해야죠. 이래서 제가 입만 열었다 하면 친일을 해야 한다, 친미를 해야 한다 외쳤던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한 줄평. 대한민국이 살 길은 친일과 친미다. 한미일 동맹 화이팅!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먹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